자, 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사월달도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아주고 계시는 인기 수입차 모델들 위주로 하여금 해서 프로모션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구매 방식 상관없이 모두 통용되는 조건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벤츠랑 비엠더블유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무래도 수요가 벤츠랑 비엠더블유 측에 가장 몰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안내드리는 할인은 제휴사 할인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벤츠나 비엠더블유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할인을 더 많이 줍니다. 그런데 뭐 잔존가치라든지 금리적인 부분에서 조금 높기 때문에 할인이 높아도 의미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타사 금융권을 이용하시는 게 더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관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별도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타사 금융권과 자사 금융권 두 가지로 견적을 드려가지고 비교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월달 인기 수입차 프로모션 바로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벤츠 E클래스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 관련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천백오십만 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혹 천삼백만 원 할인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천삼백만 원 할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제휴사 조건이라든지 자사 파이낸셜 조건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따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천삼백만 원 할인받아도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 아방가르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천백오십만 원 타사 금융권 이용하신다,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인기 색상이 거의 없습니다. 뭐 이제 화이트나 블랙 같은 거 완전 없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정말 극소수 남아있다라는 거. 인기 색상 말고 비인기 색상은 나름 재고가 여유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뭐 이삼백 에이엠지 팔백오십만 원, 익스클루시브 팔백만 원, 이삼오공 이 하이브리드 팔백오십만 원, 이사오공 모델 천만 원 할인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오이공아이 일반형 육백만 원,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육백만 원에서 육백오십만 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실 오 시리즈 중에서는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을 가장 많이들 찾아주고 계시는데요. 월초에는 뭐 칠백만 원, 칠백오십만 원 나오는 곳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 그렇게는 안 나오고요. 육백만 원에서 육백오십만 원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하시게 되면 할인은 이보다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가량 더 높지만 뭐라고요? 비쌉니다. 육백만 원에서 육백오십만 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삼공 아이 xDrive 칠백에서 칠백오십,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도 마찬가지로 칠백에서 칠백오십만 원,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팔백만 원 봐주시면 되고요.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이공아이, 오삼공아이 스페셜 에디션 모델 굉장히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어, 차량을 받을 가망이 거진 없어가지고 저희가 뺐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오공이 모델 팔백만 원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벤츠 에스브이 지엘씨 모델 보겠습니다. 지엘씨 삼백 아방가르드 칠백만 원, 지엘씨 삼백 에이엠지 모델 구백만 원, 지엘씨 삼백 쿠페 아방가르드 육백구십만 원. 어, 이 정도면은 칠백만 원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엘씨 삼백 쿠페 에이엠지 이것도 팔백구십만 원으로 뭐 표기는 되어져 있는데 뭐 십만 원 정도, 구백만 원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재고 상황은 그리 녹록치 않으니까요. 월말이다 보니까 지엘씨 보고 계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새롭게 풀 체인지된 엑스쓰리 모델인데요. 엑스쓰리 같은 경우는 뭐 기본형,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모두 백오십만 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엑스포를 볼 건데 프로 모델을 제외하고선 뭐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모두 칠백만 원 내지 팔백만 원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엑스포 같은 경우는 몇 달 전에 이것보다 할인이 높았죠. 뭐 분기 마감 딸인 영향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엑스포는 지금 현재 판매되는 모델이 이십오 년식은 맞습니다만 이십사 년식과 바뀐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식 변경만 된 모델이고요. 이제 곧 있으면 이 모델이 단종이 되기 때문에 단종이 뭐냐? 더 이상은 이제 엑스포 모델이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할인을 더 높이지는 않을 망정 할인이 줄어들었죠. 이 말은 뭐냐면은 엑스포 모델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더 기다리실 필요가 없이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프로모션도 나쁘지 않기 때문이죠. 자, 다음은 지엘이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지엘이 사오공 모델 천이백만 원, 쿠페 모델도 천이백만 원, 지엘이 삼백 디 디젤 천만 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은 프로모션입니다. 지엘이 사오공 쿠페 모델은 지금 프로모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당장이라도 진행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엘이 삼백 디도 나쁘지 않아요. 천이백만 원 정도 오를 때까지 기다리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S클래스 살펴보겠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 천삼백만 원, 에스 사오공 천오백오십만 원, 에스 오백 천칠백만 원, 에스 오팔공 이천만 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바흐 모델도 있기는 있는데 요거는 제가 뺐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이거는 뭐 인기 차량이라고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외를 시켰고요. 그리고 마이바흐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십오 년식을 말고 그 전 거를 많이들 찾으시는데 많이 재고가 없고 할인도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마이바흐 모델 같은 경우는 별도로 문의를 주시거나 아 이거는 할인이 정말 대단하다 싶을 때 영상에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엑스 식스 보겠습니다.
엑스 식스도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이 되면은 줄어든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엑스 식스 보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엑스 파이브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어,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재고가 많이 없다라는 거는 차량이 귀하기 때문에 프로모션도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수준으로는 나오질가 않아요. 그래서 엑스 파이브는 제가 과감하게 뺐습니다. 가솔린하고 디젤 모델. 그런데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은 나쁘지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팔백만 원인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오공이 모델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게 가솔린 디젤 모델을 생각하셔가지고 뭐 한 천백, 천이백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구하기 힘든 재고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색상 불문하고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팔백만 원 프로모션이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당장 진행 가능하다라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위안을 삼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큐 세븐 모델 볼 텐데요. 큐 세븐 이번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완전 신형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이백오십만 원을 제공해 준다라는 거. 그리고 이어서 큐 팔 모델도 큐 세븐과 마찬가지로 신형 모델이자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무려 차량가의 십 점 오 퍼센트씩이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투아렉 모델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기준으로 천구백십구만 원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투아렉 모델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할인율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사월달 인기 많고 수요 많은 수입차 프로모션 저희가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금, 할부, 리스, 장기렌트 전차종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 안내된 그 리스트 말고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관심 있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